안녕하십니까, 킥두입니다. 오늘은 말씀드릴 게 킥보드 목 부러짐 사고에 대해서 고발하려고 합니다. 회사명은 유로휠입니다. 유로휠. 제가 타는 기종은 <clears throat> EX600입니다. EX600. TS600을 타시는 분들 많겠지만 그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ES600. 날짜는 한 보름 전이었습니다. 부천시청에서 택시를 잡아 타려고 한 시속 20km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킥보드가 핸들과 몸통 반이 두 동강 절단이 난 것입니다. 그리하여 저는 여기 보이면 상처가 보이겠지만 안면 골절이 났습니다. 치아도 흔들리고 어깨 골절에 가슴 골절에 병원에 17일인가 입원하고 퇴원했습니다. 의사 측에서는 더 있어야 된다는데 병원비도 많이 나오고 정말 답답한 마음에 미리 퇴원했는데 친구들 말로는 야, 어떻게 그렇게 사고가 났는데 벌써 퇴원하냐, 어떡합니까? 가진 것도 없고. 유로휠 측에 전화를 해서 물어봤더니 유로휠 측은 답변이 이겁니다. 킥보드 1년 이상 타셨죠? 오래 타시면 마모돼서 그렇게 부러질 수 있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더군요. 아니, 킥보드 오래 탄 사람은 운행 중에 생각을 해보십시오. 킥보드 타고 간다 생각해봐요. 그냥 잘 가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핸들하고 몸통하고 두 동강이 확 났다고 생각해봐요. 진짜 끔찍합니다. 제가 원하는 건 그냥 자잘하게 어느 정도의 피해 보상만 해줘라. 병원비랑 이렇게 된 거 그 이상 바라는 것도 아닌데 정말 괘씸한 것 같습니다. 이 유로휠 제품 정말 불매 운동하고 싶네요. 왜? 구매해서 1년 이상 타다가 나같이 똑같이 두 동강이 나봐요. 나는 운이 좋아서 이렇게 살았어요. 거의 죽습니다. 왜? 나요? 도로에 그냥 얼굴에 꼬라 박았어요. 얼굴에 도면에. 왜? 생각해봐요. 갑자기 두 동강이 났는데 법적으로 고소도 할 거고 진짜 소비자 보호단체에 다 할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적극적으로 추천 많이 해주시고 좀 많이 좀 알려주십시 바랍니다.